바울이 로마에 가기를 원했다라는 것은 여러 번 우리가 함께 나누었죠. 그러나 바울은 이 로마서를 쓰는 이 기간에 로마를 방문해 보지 못했습니다. 즉 한 번도 가보지 못한 지역에 있는 성도들에게 이 편지, 로마서를 보내고 있습니다. 근데 위에서 밝히는 것처럼 참 간절한 마음으로 바울이 로마서를 써 내려간다는 것을 우리가 짐작해 볼 수 있었죠. 로마서는 참 귀한 그러한 서신입니다. 이 신학의 꽃이라고 부르는 것이 바로 이 로마서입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알려주신, 즉 보여주시는 것만큼의 하나님의 어떤 지식들, 또 복음에 관한 놀라운 신비로움을 잘 알고 싶다. 그러면 이 로마서를 잘 이해하면 복음에 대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심이 어디까지인가를 알 수 있는 그러한 책입니다. 오늘은 바울이 왜 로마를 가고자 했는가, 또 그것을 바울이 무슨 마음으로 그렇게 계속 이 로마에 있는 성도들에게 무엇을 도대체 하려고 했는가라는 것을 이 두 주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데요. 바울은 로마 교회에 복음을 가르쳐 주기를 원했어요. 로마 교회는 이미 복음을 알고 있어서 생긴 것이 로마 교회인데 그 교회에게 복음을 가르쳐 주려고 한다 이렇게 말해요. 로마인들이 알고 있는 복음과, 정확히 말하면 로마의 성도들이 알고 있는 복음과 바울이 알고 있는 복음이 다른 것인가? 그렇진 않을 겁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시고 그분이 이 땅에 인간의 몸으로 오셨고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대신 지시고 죽으셨다가 부활하셔서 하늘로 승천하시고 다시 오신다. 아마 이것은 똑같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이 전하고 싶어 했던 이 복음은 교회를 더욱더 든든히 세워갈 수 있는 그러한 복음을 받아들인 자의 구체적인 생활을 복음이라는 넓은 의미로 묶어서 그것을 전해주고 교회의 유익을 위해서 꼭 보고 싶어 했다라는 것이죠. 그럼 바울이 여러 교회도 있었고 또 로마만큼은 아니지만 중요한 여러 거점 교회와 도시들에도 교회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꼭 로마가 아니어도 그 여러 거점 지역에 있는 교회들을 특별히 자신이 복음을 전해서 세워진 자신의 영향력, 직접적인 영향력 아래에 있는 교회들에 대해서 더 교육하고 더 잘 가르쳐서 그들이 이 로마 교회만큼 아니면 더 크게 쓰임받게 하려고 노력했을 수도 충분히 있습니다.
그러나 로마 교회는 바울에게는 좀 특별했습니다. 왜 그렇게 생각했는가? 오늘 본문에 보면 그것이 나와 있죠. 성경에는 이 빚, 채무에 대해서 종종 말씀합니다. 성경은요, 빚을 지지 말라. 그 이유는 빚을 지면 다 갚기 전까지 내가 빚을 얻은 사람의 종이 된다라고 말씀하세요. 그러면서 빚 얻는 것을 삼가하라라는 것이 성경적인 말씀인데요. 돈을 빌려 쓰는 사람은 빌려주는 사람에게 늘 머리를 숙여야 한다. 그것이 빚을 진 사람의 숙명이기 때문에 너희는 빚지는 것을 함부로 하찮게 여기면 안 된다. 그 빚을 다 갚기까지 마음이 무겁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주는 자에게 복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왜 그러냐면 준다라는 것은 넉넉해서 주는다 이런 의미가 아니고요. 그 빚진 자의 마음을 갖지 않기 때문에, 즉 내가 꾼 자에게 항상 고개를 숙이지 않기 때문에 차라리 주는 것이 낫다. 이렇게 상대적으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이 빚을 진 자, 꾸어준 자가 아니라 꾸임을 받은 자, 빚진 자의 마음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자신을 다른 것이 아니라 복음의 빚을 진 자로 바울은 여기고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복음의 빚을 졌다라는 말은 이 복음을 자기가 받아들임으로 모든 사람에게 채무를 지고 있는, 즉 모든 사람에게 고개를 숙이고 모든 사람에게 머리를 조아리면서 그들에게 끌려다니는 삶을 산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거든요. 성경에는 우리에게 갚아야 할 빚을 세 가지로 말해요. 첫 번째가 뭐냐면 죄의 빚입니다. 성경에서 우리가 갚아야 할 빚이라고 말할 때 이 죄와 빚을 동일시 여겨요. 오페이라마타라고 말하는 이 빚, 부채, 이것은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라는 말씀에서 우리가 우리에게 지은 죄, 서로가 서로에게 지은 죄를 사해달라고 하는 이것이 여기서 말하는 죄가 이 부채와 같은 단어입니다. 그래서 서로가 서로에게 죄의 빚을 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빚을 지었는데 고약하게도 죄의 빚은 아주 고약한 거예요. 왜 그러냐면 우리가 어떤 이에게 빚을 지면 고개를 숙이고 빚을 갚기까지 그의 노예가 되거나 종이 되면서 눈치를 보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우리가 우리에게 죄를 진 이 죄의 빚이라는 건 참 고약한 거예요. 왜 그러냐면 갚지 않기 위해서 상대방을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에게 죄의 빚을 졌는데 이 채무를 갚지 않기 위해서 상대방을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흡사 포도원의 주인이 먼 곳에 가면서 종들에게 이 포도원을 잘 지켜라. 포도원은 한 해만 가만히 놔둬도 그 포도원으로서 다시 가꾸어내는 것이 굉장히 힘이 듭니다. 그래서 먼 곳에 갈 때 주인이 여러 명의 종들에게 포도원의 소유권을 주는 게 아니라 이 운영할 수 있는 권한을 줘요. 그래서 구획을 나눠줘서 너는 여기서부터 이만큼, 너는 여기서부터 이만큼, 너는 여기서부터 이만큼 이렇게 포도원 하나를 쪼개서 구역별로 종을 정해줍니다. 그리고 이곳에 있는 소출은 모두 다 네 거다. 내가 돌아올 때까지. 그러면 그 종은 이 주인의 종의 일을 하면서 자신의 어떤 이 개인적, 한시적으로 개인적 것이 된 이 포도밭을 소출을 더 많이 내기 위해서 잘 가꿉니다. 그래서 주인이 올 때까지 1년이고 2년이고 그 포도원의 소출이 자신의 개인 수입이 돼요. 그래서 주인이 와서 그 포도원의 소출을 계산하는 것이 아니고 그 포도밭을 지키는 거예요. 황폐해지지 않게. 이렇게 하는데 이 성경의 이야기, 성경의 말씀 중 이 포도원의 비유에 보면 이런 게 나와요. 이 종들이 주인이 가서 돌아오지 않은 지가 한참 됐어요. 오래됐습니다. 그러니까 잘못 생각하고 있어요. 무슨 생각을 하냐면, 야, 이게 주인이 안 온다. 그러면 주인에게 돌려줄 게 아니라 이걸 우리가 좀 영원히 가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요. 한 해, 두 해 소출을 자기가 먹다 보니까 자기 것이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주인은 몇 년을 못 받고 이 소출은 계속 내가 먹고 있으니 이걸 내가 가져도 되겠는데? 그리고 그거에 대한 것에 부가 쌓이니까 나중에 주인이 종을 보내서 포도원의 소출 중 얼마를 좀 달라라고 말하니까 그 종을 죽여버려요. 그러면 이게 우리 것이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했다는 거죠. 그때 그 일을 한 사람이 한 명이 아닙니다. 여러 명의 종들이 함께 마음을 먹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주인이 그러면 내 자녀를 좀 보내보겠다. 그러면 저들이 좀 반갑게 맞이해 주겠지, 나 대신. 그리고 자녀를 보냈는데 자녀도 죽여버려요. 야, 이제 후계자가 죽었으니 이 포도밭은 진짜 우리 거다, 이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주인이 사람들을 보내어 그들을 다 몰아내고 포도밭을 빼앗는 것을 성경에 기록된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지은 죄라는 것은 이런 의미예요. 서로가 서로에게 죄를 지었는데 갚지 않기 위해서 서로가 서로를 죽이려고 하는, 그것이 우리가 우리에게 지은 죄인의 상태예요. 그것을 오페이라마타라는 죄와 부채를 같은 뜻으로 쓰고 있습니다. 갚지 않으려고 하는 부채들. 이것이 우리가 우리에게 지은 죄예요. 그렇기 때문에 서로 미워하고 질시하는 거예요. 그 빚을 주지 않으려고 서로를 죽이려고 하는 상태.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죄를 짓고 살아왔는데 이것을 이제 용서해 주십시오라고 말하는 거예요. 포도밭이 내 것인 줄 알고 종도 죽이고 아들도 죽였는데 그것을 용서해 주십시오라는 것이거든요. 그때의 죄가 이 부채입니다. 이것은 갚아야 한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두 번째 빚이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 사랑의 빚이에요. 첫 번째와는 완전히 다르죠. 사랑의 빚. 바울은 로마서 13장 8절에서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도 아무 빚도 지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것은 앞에 것과는 반대되는 개념입니다. 이 죄의 빚을 지고 갚지 않기 위해서 서로가 서로를 죽이고 모함하고 어떻게든 해보려는 그런 것이 아니라 반대로 사랑의 빚이에요. 사랑의 빚이라는 건 반대적 개념이에요. 갚으려고 하는 거예요. 서로 서로에게 빚을 갚기 위해서 노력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서로가 서로에게 자신의 것을 주고 있는 상황인 거예요. 위의 것은 뺏어 놓고 주지 않으려고 죽이려고 하는 것이 첫 번째이고, 두 번째는 주려고 하는 거예요. 내가 빚이 있으니 얼른 갚아야지 하면서 자기 것을 주는 게 사랑의 빚이에요. 그래서 차이점이 있는 것이죠. 세 번째가 바울이 오늘 우리에게 들려주는 복음의 빚입니다. 이 복음의 빚이 세 번째예요. 바울은 복음을 빚으로 생각했어요. 채무, 내가 갚아야 하는 것이라고 바울은 생각했어요. 그래서 내가 모든 이에게 복음의 빚을 졌다라고 말하면서 갚지 않기 위해서 서로를 험담하고 모든 일을 헐뜯고 하는 게 아니고 빚을 졌으니 빨리 갚아야 한다 라고 생각해서 그들을 향해서 자신의 삶을 빚을 갚는 자의 삶으로 살고 있어요. 그런데 어떤 빚이냐면 그 빚이 복음의 빚이라는 거예요. 이것은요, 사랑의 빚보다 더 위에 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생각할 때 사랑의 빚이라는 것이 최고 위에 있는 것 같지만 그렇지 않아요. 사랑의 빚보다 복음의 빚이라는 것이 더 위에 있어요. 왜 그러냐면 사람은 성경의 기록에 따르면 사랑할 만한 자들을 사랑해요. 사람은 미워하는 사람을 사랑하지 못해요. 미워하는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 방법은 복음으로 내가 변하지 않으면 사랑할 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랑의 빚이 제일 위에 있는 게 아니고 복음의 빚이 제일 위에 있어요. 그래서 이 복음의 빛이 무엇인가를 아는 사람은 사랑할 수 없는 사람을 사랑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이방인들을 향해서 복음 들고 나갈 수 있는 거예요. 바울은 안 나가도 되거든요. 유대인들이 생각하기에 이방인들은 구원 밖에 있는 자들이에요. 사랑할 필요도 없고 사랑하지 않아도 돼요. 그러나 이 복음의 빚을 졌다라는 이 책임감에 그들을 향해서 사랑할 수 없는 사람을 사랑하며 나가는 것이 복음의 빚진 자의 모습이죠. 그리고 그 복음으로 변화된 사람이 갖는 채무의식입니다. 바울은 그것을 말하고 있거든요. 복음의 빚진 자의 생활, 그걸 빌립보서 3장 7절 8절에서 뭐라 그러냐? 그리스도를 위하여 자신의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기는 마음이에요. 이것을 갚기 전까지 나에게 중요한 것은 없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죠. 그럼 복음의 빚진 자들이 누구냐? 하나님의 선물을 받은 사람들이 복음의 빚진 자예요. 그럼 하나님의 선물은 뭘까요? 구원입니다. 즉 구원을 받은 자는 하나님의 선물을 받은 사람이에요. 일방적으로 주신 선물. 그런데 그 선물을 받아 구원을 받았는데 구원을 받은 사람은 복음의 빚진 자가 되는 것이죠. 에베소서 2장 8절에 보면 하나님의 구원은 더할 나위 없이 값진 선물이라고 기록되어 있죠. 바울은요, 이 하나님의 선물을 갚아야 할 빚이라고 생각했어요. 하나님께 받았지만 내가 저들을 향해 갚아야 될 빚, 이것이 내가 받은 하나님의 선물, 즉 구원이다라고 바울은 생각했죠. 이것을 사명으로 생각했습니다. 사죄의 빚, 구원의 빚, 사랑의 빚을 복음으로 갚기를 원했죠. 그러면 바울처럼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의 선물을 받은 자입니다. 하나님의 선물인 구원을 받은 자인데 우리도 하나님의 선물인 구원을 받은 자로서 복음의 빚을 진 사람들이에요.
그러면 이 복음의 빚을 졌다라는 채무의식을 갖는 것이 유익인가 그렇지 않은가? 성경은요, 이것이 유익이다 표현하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 복음의 빚을 갚는 생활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다시 없는 영광이에요. 이 복음의 빚을 통해 전도하게 됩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 복음의 빚이라는 것 때문에 하는 전도는 하나님의 마음을 가장 잘 대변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복음의 빚을 졌기 때문에 그것을 갚기 위해 복음을 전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선물을 받은 자가 이 부채의식으로 하나님의 선물을 전하는 거예요. 다른 이에게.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되기 때문에 이 복음을 전하는 일은 하나님 앞에 말할 수 없는 영광과 은혜를 받을 수 있는 조건이 되는 것이죠. 복음을 전하는 자는 사람의 생명을 구원하는 자이기 때문에 복된 자예요. 우리가 받은 하나님의 선물을 다른 이에게 전하는 것, 그리하여 그의 생명을 구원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이 하나님 앞에 복된 것이고 천국을 이루어가는 하나님의 일꾼들이 되는 것이죠. 또 이 복음의 빚진 자의 마음으로 복음을 전하는 것, 이것은 예수님의 명령이기도 합니다. 이 명령을 지키고 있는 자예요. 우리가 다 아시는 것처럼 마태복음 28장 18절에서 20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마지막으로 이 땅에 계실 때 명령하세요. 예수께서 나와 일러 가라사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지키게 하라 라는 이 말씀이 무엇이냐면 복음의 빚진 자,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되어라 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복음의 빚진 자, 즉 복음을 전하는 자의 삶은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나라의 일꾼의 삶이기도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명령을 지키는 사명자의 삶이기도 합니다. 또한 이 복음을 전하는 자는요, 놀랍게도 금생과 내생, 즉 지금의 삶과 하나님 나라에서의 삶의 영생을 보장받고 있어요. 이것이 좀 가장 중요한데요. 마가복음 10장 29절 30절 말씀에 보면 이 복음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어미나 아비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는 금세에 있어 집과 형제와 자매와 모친과 자식과 전토를 100배나 받되, 하나 더 있어요. 핍박을 겸하여 받고.
내세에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굉장히 구체적으로 말씀하고 있죠. 금생과 내생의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다. 그렇기 때문에 이 빚진 자, 하나님의 선물인 구원을 받은 자가 복음의 빚진 자의 삶을 사는 것은 하나님 나라의 일꾼으로서의 유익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명령을 지키는 자로서의 유익이요, 금생과 내생의 영생을 보장받은 자의 유익을 누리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복음의 빚진 자로 살아가는 것은 손해가 아니라 유익이다, 복과 은혜이다 라는 것이죠. 바울은 이 마음으로 지금 로마서를 쓰고 있어요. 로마의 성도들에게, 한 번도 보지 못한 그들에게 보기를 원한다. 복음 전하길 원한다. 어떤 복음입니까? 하나님의 선물인 구원을 받은 자가 가져야 하는 복음의 빚진 자로서 살아가는 복음이라는 거예요. 이것이 바울이 로마의 성도들에게 가르쳐주고 싶어하는 복음 중 하나입니다. 그러면서 바울이 고백하죠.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에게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라 말씀하고 있어요. 바울은 자신했습니다. 복음의 빚진 자의 삶은 절대로 손해가 아니라, 그것은 손해보는 것이거나 자신의 삶을 잘못된 방향으로 끌고 가지 않고 의의 면류관을 위해서 그 선하신 예수님 앞에 섰던 그 재판정 앞에서 나에게 주실 것이라는 확신 가운데 이 복음의 빚진 자의 마음을 품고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이죠. 특별히 그 마음으로 로마의 성도들을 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 복음을 가르쳐주고 싶어 하는 거예요. 교회다움이 무엇인가? 성도다움이 무엇인가? 예수님 잘 믿어서 복받고 잘 먹고 잘 사는 게 아니에요. 교회다움이란, 성도다움이란 이 복음의 빚진 자의 마음을 가지고 사는 거예요. 그러기에 사랑할 수 없는 자를 사랑하며 사는 것이고 섬길 수 없는 자를 섬기며 살 수 있는 것이 복음의 빚진 자의 마음이에요. 내가 너를 사랑한다가 말이 아니라 구원을 전해주는 거예요. 그런 사랑이 아니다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돼요. 바울은 이것을 고백해요. 로마의 성도들을 본 적이 없습니다. 자신의 영향권 아래에 있지도 않아요. 로마는 바울의 영향력이 미치지 못하는 교회였어요. 그런데 바울이 이렇게 편지를 쓰는 것은 복음의 빚진 자의 마음으로 로마의 교회가 교회로서 서기 위해서 아직은 모르고 있는 이 복음의 빚진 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하는 마음으로 한 거예요. 이것이 바울이 로마의 성도들을 사랑한다라고 말하는 사랑이에요. 복음을 바로 전달해 주려는 것이죠. 왜요? 그것이 바울에게도 복과 은혜가 되는 것이고 이들에게도 복과 은혜가 되기 때문이에요. 우리도 마찬가지로 이 바울이 복음의 빚진 자로 살아간다라는 것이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때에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고 교회를 섬기고 성도와 성도들을 보면서 내가 죄의 빚으로 인해 갚지 않기 위해 저들을 험담하고 저들을 어떻게든지 죽여서 이건 내 포도원이지, 내 이익이지, 그렇게 사는 것도 아니고, 또 사랑의 빚진 자처럼 서로가 서로를 향해 무엇을 주고 갚으려 하고, 그것도 맞습니다. 너무 좋아요. 그러나 그거보다 더 위에 있는 복음의 빚진 자의 마음으로 그를 대하고 그 하나님의 선물을 그에게도 전해주는 마음으로 그를 대할 때 사랑할 수 없는 사람을 사랑하게 된다. 성경적으로 그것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더 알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은혜 아래서 하나님 나라의 일꾼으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명령을 지키는 자로서 또한 이 복음을 함께 나누는 놀라운 자로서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도 그러한 삶을 살아가고 그러한 믿음을 소유하고 우리 모두 다 복음의 빚진 자로 살아가실 수 있는, 그리하여 하나님이 바울에게 주셨던 의의 면류관을 또한 우리도 고백하고 받을 수 있는 그 귀한 삶을 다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